처음에 저희한테 섭외를 해주셨을 때 젊다라는 동아리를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 취지가 되게 흥미로웠고요. 어쨌든 이제 그 강연을 하면서 저희의 주 고객인 대학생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모처럼 제가 강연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감사하고 젊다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청중들에게 묻는 질문이 제일 인상 깊었는데 저 혼자 약간 떠드는 게 아니라 제가 역으로 청중들한테 질문을 하고 그분들의 생각을 좀 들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런 류의 강연을 할 때 저 할 얘기만 하고 끝나는 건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청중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했었는데 오늘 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이 강사로서 함께 할 수 있는 게 저한테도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고, 그러니까 제가 모처럼 저희의 이제 창업 초기부터 우리가 어떻게 왔는지 그 약간 초심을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 스스로도 되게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고, 다른 강사분이, 다음 강사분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대학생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겁고 <laughs> 재밌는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, 화이팅입니다. 네. 저는 일단 딱 5글자로 행동해보자?
음.
이거인 것 같아요. 뭐 도전해보자가 될 수도 있고, 어쨌든 되게 고민이 많을 시기잖아요. 뭐 다양한 고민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고민만 하고 있으면 너무 인생이 힘들거든요. 앞이 막막하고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자꾸 멘탈로 무너지지 말고 내가 눈앞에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, 작은 것부터 부딪혀보자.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뭔가 하나를 하다 보면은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고, 그렇게 하다 보면 자기가 길이 조금씩 열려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고민을 하는 것도 좋지만 많은 시도를 해보고 도전을 해보는 게 지금 딱 젊은 세대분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.
음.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